류마티스 관절염은 나이가 들면서 발병하게 된다고 하던데 맞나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나이가 들면서 보통은 관절이 한두 군데는 아파져요, 사람은.
네, 네,
왜냐면 관절은 쓰면은 소모되니까.
네. 아,
예, 우리 몸은 쓰면은 나이가 들면 소모되니까 안 아파질 수는 없어요.
그럼요. 네.
무릎이 아프다든지.
좀 덜 아픈 거죠?
그쵸. 그러니까 강약의 차이는 있지만 누구나 아파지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반복되고 사용하고 누적되다 보니까 연골에 노화가 오고 퇴행성 변화가 와서 연골이 이렇게 닳아요.
어, 네.
다, 이게 마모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패드가 닳아요. 예를 들면 브레이크 패드가 닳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은 열 명 중 여섯 명은 퇴행성 관절 증상이 조금씩은 나타난 겁니다.
아, 음,
그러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어떻게 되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건 주로 삼, 사십 대 여성분들에게 나타나는 자가면역 질환이죠.
어, 네.
그러나 연령의 적고 많음과의 상관성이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십 대 갱년기 여성들에도 후반 오십 대 넘어가서도 나타난 경우가 많고요.
네. 그렇죠.
요즘은 십 대, 이십 대에서도 발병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
음, 네.
식생활의 서구화, 그 다음에 수면 시간의 변화. 왜냐면은 대한민국이 너무 잠을 늦게 자고 밤새는 경우도 많고요.
맞아요.
그리고 식생활 문화가 바뀌었고 서구화됐고 인스턴트 음식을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됐어요.
음,
왜냐하면 사는 게 워낙 경쟁이 치열해져서 지금은 젊은 세대들이 사는 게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치열하게 혹사하면서 노력하다 보면은 먹는 거 잘 못 챙겨 먹고 하다 보니까 어, 서구의 병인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Lupus가 안타깝게도 한국에서 자꾸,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자꾸 오는 거네요.
제 진료실을 찾는 연령층이 점점 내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더 내려가면 소아 류마티스 관절염 또는 소아 Lupus, 부모님들이 데리고 오는 거죠.
그렇겠네요. 부모가 또 류마티스가 있는 경우에는 또 그 태아한테도 약간 영향이 갈 테니까요.
그렇죠. 예, 그게 유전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부모님은 또 두 분이 괜찮으신데도 아이가 갑자기 얼토당토 않게 Lupus가 생기거나 소아 류마티스가 생긴 경우도 있어요.
네. 괜찮으세요? 아, 네.
엄마 아빠가 다 건강한데도.
네.
그러니까 유전에 의한 그런 가족력이 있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할머니가 류마티스면 엄마가 류마티스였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그 다음 때 딸도 류마티스가 이렇게 생긴 경우를 조심한 경우 조심해야 되고요.
좀 조심을 해줘야 되겠네요.
근데 엄마 아빠가 건강한데도 생긴 경우가 요즘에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없더라도.
그러니까 유전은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는데 어, 가족력이 있으면 일단 조심은 그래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